이천십일 년 팔월 달 무슨 메시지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목사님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 복음을 깨달은 사람 가운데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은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 어, 이야기하셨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일 퍼센트 기도의 사람을 가지고 하나님이 모든 일을 하셨다 이야기하셨습니다. 아, 여러분들은 그 일 퍼센트의 사람에 들어가 있나요? 어, 들어가게 되는 하나님의 축복이 시작되길 기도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도가 되어진다, 그야말로 모든 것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도가 되어진다, 그야말로 여러분들은 모든 것 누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복음을 가지고 기도가 되어질 수 있는 사람이다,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모자라고 부족하고 조금 실력이 여러분들이 안 된다 하더라도 내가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이다, 여러분들은 모든 것을 정복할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기도의 사람이 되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되면 끝이라니까요. 맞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일 퍼센트 기도가 되어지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이 뭐냐 이거죠. 공통점이 있어요. 한 가지 눈이 열렸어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일 퍼센트 기도의 사람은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한 가지 눈이 열렸습니다. 이 열린 한 가지 눈을 가지고 모든 것 다 봤어요. 뭘 보는 눈이 열렸냐 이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이것 보는 눈이 열렸어요. 여러분들 이것 보는 눈이 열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길 기도합니다. 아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예? 하나님의 여러분들이 창조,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제일의 목적이 뭡니까? 뭐죠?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맞죠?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부르신 부르심의 이유, 제일의 이유가 뭡니까?
에? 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부르심의 제일의 이유가 뭐예요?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나오잖아요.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게 뭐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사. 우리를 부르심의 제일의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언약 잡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어? 여러분들이요, 보세요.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를 붙잡고 세계복음화하시는 하나님의 여러분들 제일의 방법이 뭐예요? 뭐죠? 뭡니까? 성령으로 뭡니까? 나와 함께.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눈이 열리면 끝이라니까요. 여러분들 이 눈이 열린 하나님의 축복의 길을 기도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일 퍼센트, 일 퍼센트 기도의 사람은요, 요 눈을 가지고 문제 봤어요. 요 눈을 가지고 자기 봤어요. 요 눈을 가지고 사건도 봤어요. 요 눈을 가지고 사람도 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뭐가 보여요? 이 눈을 가지고 사람을 보고 사건을 보고 문제를 보니까 뭐가 보입니까? 에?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으로 다 보여요. 그죠? 사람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응답으로 다 보여요. 사건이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으로 딱 보입니다. 이러니 뭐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감사요. 지금 오늘 제가 뭐 이야기합니까? 다섯 가지 기도, 육십두 가지 가운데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이 눈으로 여러분들이 보죠. 모든 것에 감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되는 축복의 길을 기도합니다. 결국 이 눈을 가진 사람은요, 모든 문제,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환경을 가지고 뭐합니까? 이거 누립니다. 그리스도 체험하고 그리스도 누려요. 이렇게 되길 기도합니다. 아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아니, 우리가 그리스도 어떻게 체험하고 누립니까? 말씀 맞습니다. 그럼 우리가 맨날 말씀 듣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 체험하고 누립니까? 기도 맞아요. 그럼 맨날 기도합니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체험시키고 그리스도로 누리게 하는 방법이 뭡니까? 예? 여러분들 삶 속에서는 여러 가지 문제, 여러 가지 갈등, 여러 가지 있어요. 여러분들 사람. 그게 문제가 아니요. 갈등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체험시키는 하나님의 방법. 그리스도 누리게 만드는 하나님의 비밀. 맞죠? 여러분들 오늘 응답받는 하나님의 축복이길 기도합니다. 아니 여러분들 보세요. 요셉에게, 요셉에게 하나님 뭐라 이야기했습니까? 네 세계복음화 할 거다. 그랬는데 어디 보냈어요? 노예로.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 이게 지도자를 만드는 하나님의 방법이요. 엘리트들은요, 엘리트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조건 속에서 키워야 합니다. 지도자는 그러지 않아요. 반대로 갑니다. 반대로 간다. 언약과 반대되는 상황으로 밀어넣는다니까요. 그죠? 거기서 뭐 했어요? 왜 반대되는 방향으로 밀어넣습니까? 왜 세계는 이를 통해서 세계가 살아날 것이다 해놓고 노예로 보냅니까? 왜요? 오직 그리스도 체험시키려고요. 오직 그리스도 붙잡게 만들려고요. 맞죠? 오직 그리스도 붙잡게 만들기 위해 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들 다 보세요. 어떻게 만들었죠? 지도자로? 왕 될 거다 그랬습니다. 왕대를 어떻게 왕되게 만들었죠? 도망자 만들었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지도자 만드는 방법이라니까요. 이 속에서 뭐 하는 겁니까? 에? 하나님 다 바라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 능력 체험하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응답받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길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예? 이거 무너질 수밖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눈 가진 사람에게 문제는요, 그리스도 체험하는 길입니다. 그리스도 누리는 길이에요. 그죠? 이 눈을 가진 사람에게 문제는요, 하나님의 계획으로 보입니다. 그죠? 모든 사건은 하나님의 응답으로 보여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는 방법으로 보입니다. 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누립니까? 그리스도 딱 누립니다. 그러니 지옥의 권세가 무너져 내리고 나를 잡고 있는 모든 불신앙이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어요. 그죠? 문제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 오늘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때 여러분들을 덮고 있는 모든 흑암은 무너져 내리고 영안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때 여러분들이 어디로 들어가요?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사로잡고 여러분들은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 그죠? 이 모든 것을 길로 응답받아요. 이 모든 것이 길이 됩니다. 이게 그리스도. 여러분들 이 눈 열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렇게 되니 드디어 이 눈이 열린 사람에게는 뭐가 보이기 시작하냐?
요게 보이기 시작해요. 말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말씀이 보이고 뭐가 살아나기 시작합니까? 요게 살아나기 시작해요. 강단. 여러분들 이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이 전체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게 내게 살아나요. 이 흐름 속에 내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전체 메시지 놓치죠. 전체 메시지 흐름 속에 없죠. 여러분들 시야 다 가려 있는 겁니다. 아무것도 못 봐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 눈 딱 열리면요, 뭐가 보이냐? 교회 강단 흐름이 딱 보입니다. 절대 교회 강단 놓치지 않습니다. 교회 강단을 놓치면 어떻게 되죠? 길을 잃게 돼요. 그죠? 근데 이 눈 다 열린 사람 절대 교회 강단 놓치지 않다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 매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현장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흐름 속으로 들어가게 돼요. 기도수첩 메시지죠. 여러분들 이거 놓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을 놓치게 됩니다. 이거 놓치면 어떻게 돼요? 오늘을 놓치게 됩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 이 눈이 다 열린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말씀이 다 보입니다. 어느 정도 보이냐? 전체 말씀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느냐가 다 보입니다. 이러니 다른 사람이 못 보는 것을 본다니까요. 그죠? 이 눈이 열린 사람은요, 교회 강단 놓치지 않는다니까요. 교회 강단의 흐름 속에 다 있게 됩니다. 이러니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 속에 내가 있게 돼요. 하나님이 원하는 길, 길 속으로 내가 걸어가게 됩니다. 그죠? 이 눈이 열린 사람은 여러분들 뭡니까? 절대 현장 메시지 놓치지 않습니다. 이 속에서 여러분들 맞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메시지 딱 보인다니까요. 이러니 맞아? 지금을 살립니다. 오늘을 놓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응답을 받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드디어 이 눈이 열리니까 어떻게 되죠? 어떻게 됩니까? 이 눈이 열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향한 집중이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눈이 열린 사람은 여러분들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이 속에서 여러분들이 뭐하죠? 무한한 힘을 얻습니다. 계속 이렇게 됩니다. 이 눈이 열린 사람은 당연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뭐가 문제예요? 이게 안 보인다니까요. 그죠? 아니 무한한 힘을 얻을 수, 아니 이 눈이 열리면 하나님을 향한 집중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무한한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놓치지 마세요. 불신자하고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예요. 이 무한한 힘을 가지고요. 그죠? 하나님 없다고 큰 소리치는 골리앗 같은 저 어둠의 세력들과 경쟁하지 아니하고 여러분들은 그들을 앞서갈 수 있, 있습니다. 뭘 가지고요? 무한한 힘을 가지고. 그죠? 여러분들이 맞아? 하나님 떠나서 타락하는 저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이 무한한 힘을 가지고 세상 살릴 수 있게 됩니다. 정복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응답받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세상과 타협 안 해도 되는 힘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다 된다니까요. 자, 그리고요, 이 눈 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으면 드디어 여러분들이 뭐가 돼요? 치유가 딱 됩니다. 드디어 여러분들 치유가 딱 된다니까요. 뭐가 여러분들 치유가 됩니까? 여러분들에게 중독된 뇌가 치유가 돼요. 왜 게임을 못 끊습니까? 여러분들 뇌가 게임에 중독된 거예요. 왜 여러분들이 음란에 시간만 되면 빠집니까? 여러분들 뇌가 음란에 중독된 거예요. 그죠? 왜 습관적으로 도둑질합니까? 여러분들 뇌가 도둑질하는 것에 중독이 된 겁니다. 그죠? 왜 아침에 눈 뜨면 바로 너무 쉽게 스마트폰 찾고 하루 종일 스마트폰과 동행하다가 하루 종일 여러분들이 스마트, 스마트폰으로 답을 얻고 자기 전까지 왜 스마트폰을 쥐고 놓지 않습니까? 스마트폰에 여러분들 뇌가 중독된 거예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마저 중독된 뇌가 치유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요, 뭔가 다른 곳에 집착된 여러분들 마음이 드디어 여러분들이 뭐 되죠? 치유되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합니까? 에? 온갖 병이 걸려 무기력한 여러분들 몸과 여러분들 삶이 드디어 치유가 되기 시작해요. 여러분들 오늘 응답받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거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기본입니다. 자, 요렇게 되면 다섯 번째입니다. 뭐가 여러분들은 응답이 옵니까? 이 눈 가지고 모든 것을 봤는데 드디어 하나님 말씀하고 나 사이에 있는 이게 무너져요. 갭이. 여러분들 이렇게 되길 기도합니다. 에? 하나님과 나, 하나님 말씀과 나 사이에, 내 삶 사이에 눈에 보이지 않는 틈새가 있었단 말입니다. 요게 깨지기 시작해요. 요게 메워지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목사님 이야기하죠. 뭐죠? 드디어 하나님의 말씀과 내가 맞기 시작하는 균형을 이루게 딱 됩니다. 이때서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을 잡고 있는 모든 과거 올무에서 해방. 그죠? 요때서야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여러분들이 오늘의 갈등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그야말로 여러분들이 미래가 보이지 않아서 늘 미래에 염려했는데요. 더 이상 미래에 염려하지 않습니다. 미래 보이니까. 요 다섯 가지. 여러분들 이건 지도자의 기본입니다. 이걸 보고 우리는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 요 다섯 가지 기도로 여러분들이 기본을 갖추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기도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요게 되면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되는 게 있습니다. 뭐가 여러분들이 드디어 됩니까? 이게 딱 되어지면 드디어 여러분들 예배가 살아나요. 예배 살아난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려고 하지 마세요. 눈 여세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태호야, 다 놓고 있지 말고 눈 열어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맞죠? 그럼 돼요. 이거는 되게 돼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되어지면 예배가 살아요. 어느 정도 사냐? 예배 시간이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많은 시간이라 살리는 시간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에? 이렇게 되면 뭐가 사냐? 정시기도가 살아요. 정시기도 살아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정시기도가 어느 정도 사냐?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정시기도하는 그 시간이 하루 중에 가장 행복한 스케줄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기도의 사람 되기를 기도합니다. 가장 기도 행복한 기도 스케줄이 돼요. 스케줄이 내 하루 중에. 저는요, 제 하루 중에 가장 행복한 스케줄이 언제냐? 저는 이거, 이거 하는 시간입니다. 진짜요. 진짜 행복해요. 세 번째입니다.
이거 되어지면 뭐가 살아나냐? 이십사 기도가 살아나요. 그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질문하게 됩니다. 사람과 사람 찾아가지 않아요. 사람과 상담하지 않습니다. 만약 하나님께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십사 시 시간이 살아나냐, 이십사 시 기도가 살아나냐. 오늘 이 날이 하나님과 소통하는 뭐요? 형통의 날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형통이라는 게 문제 없는 게 아니요. 문제가 와도 문제가 나를 잡지 못해요. 어느 친구가 그 고백을 했더라고요. 문제가 왔는데 문제가 나하고 나를 영향을 못 준다. 문제가 나를 잡지 못한다. 문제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 그죠? 이게 형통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뭐가 여러분들 살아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는 집중 시간이 삽니다. 집중 기도가 살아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누가 뭐래도 나는 앞서가는 여유 속에 있어요. 그죠? 하, 이런 인물 우리 학교 일 퍼센트 있습니까? 이 일 퍼센트 끝이라니까요. 요 일 퍼센트 때문에 우리 학교는 됩니다. 요 기도의 사람 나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걸 보고 우리는 뭐, 목사님 뭐라 그랬죠? 뭐요? 생활예배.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이 나온 겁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떡을 떼며 서로 교제하며 기도하기에 오로지 힘쓰니라. 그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렇게 이 응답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에? 일 퍼센트 기도 정상에 딱 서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끝! 끝! 아무도 여러분들 못 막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세계 무릎 꿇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불신자가 잠잠해집니다. 야, 이런 인물 되길 바랍니다. 얼마나 멋있어요. 하, 참. 이런 인물 일어날래 저는 확실해요. 확신합니다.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믿지 마. 나는 확신해. 나는 이 기도의 사람이 일어날 거라고. 요 기도 정상에 선 사람이 일어날 거라고 확신해요. 그게 지민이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박지민 어디 갔어? 야, 너 얼굴이 시커매고 애가 안 보여. 어디 갔어?
야, 그때는 딱 센스 있게 뭐 들어야 돼? 손을 들어야지. 그죠? 이게 여러분들이요, 박미정쌤이 얼마만큼 기도의 사람이냐. 진짜 단순해요. 기도 조금만 하잖아요. 여러분들 기도 안 하는 사람은요, 기도 안 해도 표가 안 나. 예를 들면 이상희 쌤, 기도 안 해도 표 안 나요. 왜? 괜찮아. 기도 안 해도 저 사람 살 수 있다니까요. 체질이 그래요. 아주 복음적인 체질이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 안 해도 잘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늘 즐겁습니다. 늘 긍정적입니다. 기도 안 해도 절대 불신앙 안 합니다. 남의 말 안 합니다. 송지혜 쌤 절대 안 해요. 기도 하나 안 하나 남의 말 절대 안 해요. 저한테 불신앙 옮기지 않아요. 절대 안 합니다. 상희쌤 기도 하나 안 하나 절대 여러분들이 뭡니까? 합리적인 것을 벗어나지 않아요. 이상한 짓 안 해요. 딱 자기 지켜냅니다. 이상 여러분들 송재쌤은요, 절대 자기가 기도 안 한다고 해서 막 불신앙 속으로 들어가고 남 이야기하고 남 비판하고 저한테 막 와갖고 여러분들이 그럼 내가 이빨 다 뽑아봐 짤짤이 할 텐데 안 해요. 저 사람들이 더 무섭다니까요. 그게 기도 안 하면 딱 표가 나는 사람이 있어. 누구냐? 박미정. 표가 나는 게 제가 여러분들 미정쌤은요 딱 편합니다. 미정쌤 놓쳤네 이러면 거짓말 안 쳐요. 전사님 내가 놓쳤다. 빨리 회복해라. 또 약간 편한 사람이 있어요. 금미영쌤. 굉장히 신경질적으로 바뀌어요. 예민해. 그때는 안 가고 싶어 옆에. 그죠? 그 뭐냐? 놓쳤을 때요. 굉장한 기도의 사람이에요. 기도에 길들여진 사람은요, 기도에서 벗어나면요 못 견뎌요. 근데 여러분들 기도 안 해도 아무 이상이 없다. 큰일 날 사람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이상희쌤하고 송재쌤 그렇다는 이야기냐? 농담으로 한 거지. 아니에요. 알아들으라고. 예를 들면 이상희쌤 좌절하지 마세요. 내가 당신 아니면 누구한테 이런 씹겠노? 편하게. 그죠? 일 퍼센트 기도 정상으로 올라가세요. 여러분들 알아들으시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이렇게 가야 돼요. 반드시요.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좀 모자라고 부족하고 조금 여러분들이 실력이 없고 조금 여러분들이 좀, 좀 그렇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여기로 갑니다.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인물로 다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세계를 살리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요거 말고는 세계를 정복할 방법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그 일 퍼센트 기도의 사람이 너다.
아, 진짜 아멘 해야지. 아멘 해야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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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러면 안 돼. 에? 과연 흑암 듭니다. 다시 여러분들이 앞뒤 사람한테 이야기합시다. 그 기도의 사람, 그 일 퍼센트의 기도의 사람이 바로 너야. 여러분들 응답 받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모든 렘넌트 지도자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에 눈이 열려 기도가 되어지는 그 일 퍼센트의 사람 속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야말로 말씀으로 완전히 무장한 렘넌트 지도자로 세워져 어딜 가든지 무엇 하든지 렘넌트 운동의 발판이 되게 하옵시고 알유티씨 운동의 시작이 되게 하옵시고 렘넌트의 문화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완전히 무장하여 미래 지도자로 세워져서 그야말로 무속인 시대, 문화시대, 종교시대, 정신질환 시대를 살려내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가지고 전도 선교로 완전 무장한 세계 지도자로 세워져서 엘리트 살리는 초엘리트, 성공자 살리는 초성공자, 전 세계의 사상가의 이념을 가로막아 세계를 살려내고 후대를 살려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